한국 정부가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을 계기로 시작한 참전용사 마스크 지원 사업이 이탈리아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한국전쟁 참전용사 자녀인 미켈레 산토르 씨는 오월 이십일 시칠리아 지역일간지 오세르바토리오 시칠리아에 한국의 마스크 지원에 감사하는 글을 기고했는데요. 산토르 씨는 한국 정부가 참전용사 유가족당 백 장이 넘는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와 사의가 담긴 편지를 동봉한 소포를 보내왔다면서 한국은 그들의 자유를 위해 피 흘린 이들을 잊지 않고 도와줬다며 고마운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글 말미의 문장이 인상적입니다. 전혀 기대하지 않은 선물이라 한국의 배려가 더 고맙게 느껴진다며 정말 감사합니다 한국. 우리 역시 한국을 절대 잊지 않을 것입니다라며 따뜻하게 서한을 마무리했습니다. 국무총리실 소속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 사업추진위원회는 이십이 개국 참전용사를 대상으로 지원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한국전쟁에서 한편이 되어준 데 대한 고마움을 전하는 동시에 코로나십구 예방에도 공조한다는 취지입니다. 이탈리아에는 현지 공관을 통해 총 일만 장에 이르는 한국산 마스크를 기증했습니다. 이탈리아도 국가 차원에서 이 같은 한국의 지원 사업에 대한 감사를 전하고 있는데요. 육이오 전쟁 참전부대의 모체인 로마 적십자 군사본부도 우리 공관을 통해 물자와 예산 부족으로 코로나십구 퇴치에 어려움을 겪는 상황에서 한국 정부가 옛일을 잊지 않고 마스크를 지원해줘 고맙다는 뜻을 전달해왔습니다. 이탈리아만이 아닙니다. 한국으로부터 마스크를 지원받은 나라들은 잇따라 감사의 마음을 표하고 있습니다. 미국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오월 십이일 트위터를 통해 과거 육군에 복무했던 사람으로서 동지들끼리 서로 돕는 것을 보는 것보다 기쁜 일은 없다면서 미국은 다정한 기부와 너그러움을 보여준 한국 측에 감사드린다고 적었습니다. 프랑스 국적의 한국전 참전용사인 미셸 오즈왈드 씨도 지난달 이십이일 현지 공영방송 프랑스 쓰리 채널과 인터뷰에서 한국인은 전쟁이 끝난 지 칠십 년이 흘렀는데도 함께 싸운 이들을 언제나 잊지 않고 기억한다면서 정말 감동했다. 그들의 행동에 마음이 따뜻해진다고 털어놨습니다. 배려의 과녁은 참전용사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국가보훈처는 유월 일일 호국보훈의 달인 유월을 맞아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이만 오천 장을 해외에 거주하는 독립유공자와 그 유가족에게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은 미국, 중국 등 십오 개국에 거주하는 오백 명입니다. 개중에는 광복군 제삼 지대에 입대해 중화지구 지하공작대원으로 활동한 나성돈 선생 등 해외에 생존해 계시는 애국지사 다섯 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훈처는 마스크와 함께 박삼득 보훈처장 명의의 감사와 위로 뜻을 담은 서한문도 발송할 예정입니다. 보훈처는 지난 이월에도 중국에 거주하는 독립유공자 후손 백오십여 명에게 마스크와 손소독제를 지원했습니다. 오월에는 이십이 개국 유엔 참전용사와 미국 나바호족 참전용사들에게 마스크를 지원해 지구촌 마음의 온도를 한 뼘 높였습니다. 지금까지 달팽이의 십오 분이었습니다.